세 개가 최대여가지고.
조금만 기다리세요.
네, 많이 드세요.
벽 쪽으로 먼저 녹으니까.
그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우산 그거네요.
아, 네, 제가 달고나 뽑기를 할 때 만들었습니다.
만들었어요?
네.
성공했네.
네, 그럼요. 제가 이렇게 해서 <laughs> 했습니다.
생존입니다.
안녕하세요. 자, 여기 주소 쓰시고, 여기로 써도 되고, 일로 써도 되고, 주소 쓰시고, 가족 쓰시고, 바로 나는 거 쓰시고. 추워서 모자를 좀 써, 애기야. 모자 써, 추워.
어떤 마음으로 작성하셨는지?
새해에는 가족들 다 건강했으면 좋겠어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을사년 새해 첫날인데요. 오시는 여기 많은 진관사를 찾는 분들이 각자의 소망을 기와에 담는 모습이 제 마음도 함께 담는 것 같이 그런 마음이 들어서 아주 흐뭇했습니다. 오늘 기와불사에 동참해 주시는 모든 분들이 그 기와의 소원을 담은 모든 소원이 성취되기를 저도 함께 발원하겠습니다.
주소 쓰시고 기와불사 하신 분들 다 소원 성취하시고 을사년에는 모두 모두가 행복하게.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우리 가족들 건강도 좀 빌고, 애들 공부하는데 합격도 좀 하고, 또 취업 준비하고 있는데 취업도 좀 해달라고 빌러 왔어요.
네.
최고.
하면서
이거 받으셨나요?
안 받았어요.
그래, 민지가 들어. 우리도 저기 위에 붙이러 가자.
좋은 성취하세요.
예, 고맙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애기 건강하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인사해야지.
네.
다 쓰셔도 돼요.
욕심이 없어요.
분홍? 그래. 아빠랑 같이 갈자. 분홍에다가 달래. 이거 엄마 주고.
써주세요. 우와. 우와.
민지가 밥 시켜줘.
끊어질 때까지 그거 보시면 돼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. 저 진관사 미디어 팀인데요. 혹시 어떤 마음으로 이제 새해인데 진관사 찾아오셨는지.
12월에 좋은 소식을 들었는데 순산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싶어요.
아, 너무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오색끈도 묶으셨는데 기분이 어떠신지 궁금합니다.
뭔가 행운이 있을 것 같고 좋은 추억으로 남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.
오늘 봉사 활동을 했는데 이제 여러 사람들, 여러 법우님들과 함께해서 너무 행복하고 좋은 추억들이었던 것 같습니다.
올해 2025년 이제 시작을 앞서서 진관사에 방문해주신 분들을 맞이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는데요. 이제 옆에 있는 같은 법우님과 함께 봉사를 할 수 있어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네, 새해 첫날부터 진관사에 찾아오신 많은 분들께 이렇게 좋은 음식도 나누어 드리면서 너무 덕담도 많이 듣고 새해 신년 메시지도 주고받으면서 따뜻한 새해 첫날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을사.
을사.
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 사실 인간관계나 뭐 힘들었던 적이 되게 많이 많았던 것 같아요. 저를 한번 가보라고 하시더라고요. 용기를 내서 와보니까 너무 사람 너무 좋더라고요. 모든 게 좋았고
모든 날이 좋았다.
많은 분들이 힘드시면 잠시나마 오셔서 마음을 좀 안정을 다스리고 갔으면 좋겠습니다.
저희 올해 새해가 밝았는데 작년 연말에 너무 슬픈 일이 있어서 마음이 안 좋긴 했어요. 그렇지만 저희 절에 오시는 분들께 좀 추운 마음에 따뜻한 위로를 드리고 싶어서 저희 다 같이 기원하는 마음으로 행사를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20살이 된 새해 첫날 1월 1일을 어떻게 보낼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. 이렇게 절에 나와서 방문하신 분들을 위해서 음식을 나눠주는 봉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사실 봉사를 하면서 크게 제가 큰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았는데 그런 의미보다 그냥 오늘 절에 찾아와서 가족의 건강을 기원하고 새해 행복을 기원하는 사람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지켜보면서 그 마음들이 다 느껴져서 저도 새해를 되게 기쁘게 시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절에 다니면서 이런 그냥 사람과 사람들 사이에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것 자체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많은 청년분들이 저희 청년법회에 들어와 주시면 좋겠어요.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권선이라는 말이 오늘 되게 떠오르는 날이었는데 권할 권자에 착할 선자를 써서 선을 권한다라고 해서 우리가 불사를 할 때, 기도를 할 때 많은 분들이 보시하는 그런 일을 말합니다. 불사를 하거나 기도를 할 때뿐만이 아니라 오늘 청소년 친구들이 했던 고구마 구이 나눔이라든지 붕어빵 나눔, 그리고 청년들이 했던 떡볶이와 가래떡구이 이런 것들이 그냥 음식인 것 같지만 그걸 준비하는 그 친구들의 마음과 그리고 그걸 조리해서 그 많은 사람들을 대접하는 마음 안에 그 선을 권하는 마음이 들어있었기 때문에 불사와 기도와 똑같은 그 권선을 행한 것 같아서 오늘 되게 뜻깊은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 많은 분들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평안하고 좋은 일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저 오늘 새해를 맞이해서 많은 분들이 아침 새벽부터 진관사를 찾아주셨는데 좀 많이 감동이었어요. 이렇게 새해 아침부터 부처님께 인사드리러 오고 뭔가 희망찬 새해를 맞이기 위해서 이렇게 소망을 빌고 소원을 빌고 이렇게 부처님께 인사를 드리고 하는 것 자체가 큰 공덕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오색실을 하나하나 묶어드리면서 모두 불보살님과 인연이 돼서 올 한 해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편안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모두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제가 정말 정성껏 성심껏 묶어드렸습니다. 모든 분들, 오늘 이 도량을 찾아가신 모든 분들, 그리고 오늘 어디서 각처에서 모두 새해에서 희망을 가지고 기도를 하신 분들이 모두 다 올 한 해 소원 성취하시기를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